금요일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3시간이 흘렀습니다. 자막을 보십시오. 함께 마가복음 15장 33절을 띄워주시죠. 예, 이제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혔고 3시간이 지난 낮 12시가 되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 하더니, 6시는 낮 12시입니다. 정오의 뜨거운 태양빛이 내리쬐는 그 시간에 날씨가 이상합니다. 어둠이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제9시, 오후 3시죠. 계속 그 어둠은 시작됩니다. 어둠이 계속하더니, 이 말은 하나님의 의지를 뜻합니다. 중간에 스탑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계속해서 희롱을 하듯이 하나님 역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가 죽어가는 그 현장 속에 어둠을 중간에 스탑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그 어둠의 이야기를 펼쳐가고 계십니다. 매년 유월절을 준비하는 금요일 오후 시간이 되면 희생 제물의 비명소리가 예루살렘에 꽉 찹니다. 여러분, 유월절은요, 수만의 양과 소가 죽어가는 날입니다. 결코 깨끗한 날이 아니에요. 금요일 오후가 되면 비명소리가, 죽어가는 소리가 예루살렘에 막 울려 퍼져요. 그리고 온갖 피비린내가, 상하수도 시설이 안 되어져 있습니다. 예, 온갖 피비린내가 예루살렘에 꽉 차요. 사람들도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명절에 참여한 사람들은 어린 양의 목을 자릅니다. 죽은 양의 가죽을 벗겨냅니다. 참고로 제사장이 이 일을 하지 않아요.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이 이렇게 해야 합니다. 내장은 따로 모아 제단에서 태웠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그 죽은 양의 피를 대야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제단 주위에 피를 뿌립니다. 정결함의 의식이죠. 그리고 이 의식이 진행되는 동안 레위인들은 시편을 위시한 악기 연주를 통해서 노래를 하며 이제 유월절의 분위기를 쫙 끌어올립니다. 상상해 보셔야 돼요. 자, 피비린내 나는 정말 이 냄새가 코를 찌르고요. 온갖 짐승들의 비명소리가 울려 퍼지고요. 사람들은 인산인해를 이루고요. 바로 그 오후 3시의 시간에 골고다 언덕에서도 큰 소리가, 마치 동물들이 비명소리를 질렀다면 골고다 언덕에서는 큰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자막을 보십시오. 마가복음 15장 34절 읽겠습니다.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버리시나이까 현재형을 쓰지 않습니다. 버리셨나이까 과거형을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버림을 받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버림을 받은 대가로 처절한 고통을 안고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지금 감내하고 계십니다. 우리 부모잖아요. 아니, 어떤 부모가 그 자식을 죽는 자리에 내버려 둘 수 있습니까? 그런 부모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버리셨어요. 이 순간만큼은 금요일 오후 3시 큰 소리로 외치고 있는 그 아들의 외치는 그 순간만큼은 피눈물 흘리면서 하나님은 고개를 이렇게 돌리셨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외면하셨어요. 마치 출애굽기에 나오는 9번째 재앙이 흑암의 재앙이었잖아요. 그리고 연이어서 나오는 10번째 재앙은 맏아들의 죽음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이 사건이 똑같은 거예요. 제가 출애굽기 강의를 할 때 다시 한번 이 재앙의 이야기가 나올 때 말씀드릴 겁니다. 예수님의 골고다 십자가 죽음은 말씀을 이루는 사건인데요, 출애굽의 사건이 그대로 투영되는 사건이었습니다. 흑암이 임하고 맏아들의 죽음을 통하여서 죽음의 사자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처럼 골고다 언덕에서의 십자가 사건이 똑같은 사건이었습니다. 한편 자기를 버린 아버지 앞에 이 아들인 예수도 끝까지 순종하고 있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너무나 큰 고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기 전 바로 전날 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아빠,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 아버지는 버렸고 아들은 버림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아람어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렇게 외치고 있을 때 주변에 있던 로마 군병들은 이 아람어를 제대로 알아듣지 못해서 엘리라는 말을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는구나 이렇게 착각을 합니다. 자막을 보십시오. 마가복음 15장 35, 36절 읽을까요? 곁에 섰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향해 이러한 희롱과 조롱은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너무한 거죠. 한편 예수님은 마지막 오후 3시, 오늘 금요일 오후 3시 큰 소리를 외치면서 숨지세요. 15장 37절을 함께 읽읍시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십자가 처형은 일반적으로 결국은 그 죽는 사인이 뭐냐? 결국은 질식사예요. 물론 온갖 출혈이 다 있죠. 하지만 출혈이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생각해 보셔요. 십자가도 사실은 손바닥에 못을 박는 게 아니라 손목 여 사이에 뼈 사이에 박는 거예요. 왜냐하면 손바닥에 하면 찢어지거든요. 떨어져요.
그래서 이 손목 옆 뼈 사이에 뚫는 겁니다. 뚫려 있어요. 오전 9시부터 매달려 있습니다. 피는 철철철철 처지는 거죠. 그래서 숨 쉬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감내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십자가 처형은 결국은 질식사예요. 예. 숨을 못 쉬어서 그렇게 죽는 거죠. 예수님은 금요일 오후 3시, 골고다라는 말은 해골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영어로 갈보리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갈보리, 골고다 똑같은 단어. 해골이라는 뜻의 사형장의 이름에 걸맞게 그렇게 예수님은 오후 3시에 큰 소리를 지르시면서 숨쉬셨어요. 자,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두 가지 벌어집니다. 자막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15장 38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첫 번째, 바로 그 오후 3시 예수님이 숨지시는 그 순간 예루살렘 성소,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그 휘장이 찢어졌어요. 여러분들 이 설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찢어진 방향이 위로부터 아래다. 사람이 찢었으면 아래에서 위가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찢으신 거죠. 하나님이 그 성소의 휘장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옛 성전의 그릇된 모든 질서를 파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구원의 죽음, 대속의 죽음으로 이제 우리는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고 누구든지 나아갈 수 있고 어디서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음을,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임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계속 자막을 보시죠. 마가복음 15장 39절 함께 읽읍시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제자들의 고백이 아닙니다. 가족들의 고백이 아닙니다. 백부장입니다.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죽음을 바라보고 있는 이방인 백부장을 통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무엇을 통해 이 사람의 마음속에 이러한 고백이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요? 하나밖에 없어요. 그 예수님의 처절한 십자가 죽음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이 백부장이 알면 뭘 얼마나 알겠습니까? 이방인이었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찾아오시고요, 예수님은 찾아오시는 거예요. 예, 우리의 근거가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그 어떠한 조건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을 파하시고 예수님은 찾아오시고 하나님의 은혜는 찾아오시사 이 백부장으로 하여금 놀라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것으로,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곧 이방인 된 우리에게까지 그 놀라운 고백을 하게 하는 사건의 시작이 되었음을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할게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하나님께서 휘장을 찢으셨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 모든 이들이 살아나게 되어짐을 오늘 말씀은 얘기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 가운데도 너무나도 놀라운 기적의 이야기가 있었음을 제가 오늘 좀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주일 재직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 공간 매입과 관련된 말씀을 드렸고, 우리 교회에 필요한 금액이 1억 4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모아 함께 좀 해주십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주일 오후, 화요일 오전, 화요일 저녁, 쓸 용도가 있는 돈인데 교회가 필요하다고 하니 먼저 1순위로 교회가 융통할 수 있도록 빌려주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당장 가진 것이 없는데 회사에 있는 사내 대출을 통해서 얼마를 대출할 수 있는지 알아보셨고, 목사님 이 정도는 대출을 통해서 좀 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말해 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분은 귀한 헌금을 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제가 짜고 친 것도 아니고 제가 뭐 얼마 얼마 하라고 한 것도 아닙니다. 그 금액이 정확하게 1억 4천이었습니다. 수요일이었습니다. 이렇게 화요일 저녁이 지나간 거예요. 이제 우리 이범철 장로님을 통해서 더 리브를 소유하고 있는 새마을금고와 최종 대출에 관한 것을 이제 협의하고 이율 등 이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협의하고 이제 오케이 되면 이제 진행하게 해주세요라고 부탁을 드리고, 또 장로님 역시 그렇게 이제 알아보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이 되면 이제 최종적으로 이 건물주와 얘기를 해서 이제 나가는 그런 프로세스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저녁입니다. 목요일 저녁. 기도회가 마치고 우리 이번절 장로님이 찾아오셔서 목양실에서 잠깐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냥 이런 얘기였어요. 목사님, 새마을금고와 대출 협의하는 부분들이 잘 안 되었습니다. 이전에 그들이 말하던 것과는 최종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나 다른 얘기를 하고 엉뚱한 얘기를 해서 제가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황변해 봤습니다. 하지만 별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 얘기를 목사님께 말씀드리면 목사님이 얼마나 실망을 할까 가장 먼저 떠올랐고, 또 이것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며 마음을 모아주신 성도님들이 얼마나 실망을 할까. 그 순간은 목사님 저 지옥에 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근데 목사님, 바로 그때 우리 박상국 집사님이 전화를 주셨습니다. 신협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라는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목사님이 보시고 최종적으로 컨펌해 주시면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어젯밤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오전 11시 이제 마지막 관문이 남았어요. 아직 끝은 아니에요. 오늘 오전 11시 제가 건물주를 만났습니다. 이렇게 흘러왔던 뭐 이렇게까지 상세하게는 말씀 안 드렸고요. 그동안에 그래도 대체적인 상황들을 그냥 있는 그대로 저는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왜 양해를 구했냐면 저희 교회 이 공간이 계약서상으로는 다음 달 5월 말입니다. 그리고 계약서에는 통상적으로 우리가 나가게 되면 그 계약 기간 전 3개월 전에는 실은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예, 이게 통상적인 겁니다. 그런데 이미 시간적으로는 우리가 한 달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늦은 거죠. 그래서 제가 양해를 구했습니다. 사장님, 여차여차 한데 통상적으로 3개월인데 그래서 우리가 5월, 6월, 7월까지 좀 쓰고 나가려고 하는데 어떨까요? 라고 제가 그냥 양해를 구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렇게 하라고. 아니요. 거절을 당했습니다. 거절당했어요. 본인이 뭔가 여지가 있다면 이분 얼마든지 도와주는 분이에요. 협조적인 분입니다. 여러분, 제가 개척을 하고 나서 이분 1,000만 원 교회에 헌금한 분이에요. 몇 달간 우리 아주 초창기 얘기이기 때문에 몇 달간 공짜로 우리 다 썼어요. 제이드림홀에 있는 에어컨 사장님이 해주신 거예요. 네, 저에겐 고마운 분이에요. 본인이 뭔가 여지가 있으면 협조할 수 있을 텐데 본인이 지금 너무 어렵다. 저한테 그냥 다 얘기하거든요. 목사님, 저 월 마이너스 500씩 까이고 있어요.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누가 건물주고 누가 <laughs> 세입자인지. <laughs> 제가 기도해 줬어요. 기도해 줬어. <laughs> 그러면서 이런 얘기 했습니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계약서상 내년 5월까지 계셔야 되고 중간에 나가려면 교회가 임차인을 구해놓고 나가는 것밖에 없고요. 그리고 뭐 본인이 뭐 다른 이 건물의 물건이 팔리면 근데 뭐 그건 언제가 될지 모르니까 하여튼 뭐 그런 여지가 아니면 사실 어렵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까지의 결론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당연한 거고. <laughs> 두 가지죠. 자, 첫째, 뭐 계약서상 5월까지니까 내년 5월까지 뭐 기다려야지. 그러면서 뭐 열심히 여러분들 마음 모아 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죠? 이건 그냥 시간이 지나면 되는 거예요. 제가 냉정하게 말할게요. 그건 시간이 지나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모험을 하는 겁니다.
자, 어떤 모험이냐? 이 공간을 임대로 내놓는 거죠. 언제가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아무도 예측 못합니다. 최상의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임대를 내놨더니 어유구야, 임대가 나가고 그 사이에 우리는 더 리브와 계약하면 이건 뭐 최고의 시나리오죠. 하지만 최악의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저는 이것까지 다 염두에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뭐죠? 임대가 나갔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어우, 근데 웬일이야? 그 사이 더 리브가 딴 사람이랑 매매 또는 임대로 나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중간에 붕 뜨는 거죠. 어떤 분은 이렇게 철딱서니 없는 말을 저에게 할 겁니다. 그런 목사님 빨리 계약하면 되지 않아요? 아주 철딱서니 없는 얘기죠. 그 이유가 뭡니까? 만일에 그렇게 빨리 계약을 하게 되면 돈은 이중으로 나갑니다. 여기 임대료도 나가야 되고 거기 대출 이자도 나가야 됩니다. 우리 감당 못합니다. 우리 교회 부도 나요. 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뭘 하시겠습니까? 제 눈을 피하지 마세요. <laughs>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1번 기다릴 것이냐, 2번 모험을 할 것이냐. 제 개인적으로는 답이 있는데 제가 오늘 열린 것으로, 제가 오늘 설교 끝입니다. 열린 결말로 제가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답이 있어요. 하지만 저도 오늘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시간을 기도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주일까지 제가 선포합니다. 오늘과 내일 기도하고 장로님들과 상의하고 주일 오전에 제가 뭘 선택했는지 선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실지 우리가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합시다.